안녕하세요 여러분, 림봉봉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이네요. 이렇게 또 얼굴 노출하고 인사드리는 건 또 오랜만이네요. 네, 오늘은 제가 박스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를 언박싱을 같이 해보면서 이벤트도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이게 뭐냐 하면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한 2년이 조금 넘었는데 처음으로 어떤 브랜드에서 저를 ambassador로 선정을 해주셨습니다. 와! 네, 그래서 지금 ambassador로 선정이 되면 혜택이 그 브랜드의 제품을 계속 정기적으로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사용을 하게끔 그렇게 도움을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품 협찬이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조금 광고가 포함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 대신에 제가 이 브랜드의 제품 오늘 보내주신 것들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조금 나눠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뭘 보내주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박싱 해볼게요. 짠, 짠. 이건 서퍼분들이면 좀 아실 수도 있는 브랜드인데요. 짠! 뭔지 아시겠어요? 뭐가 되게 많죠? 엄청 많이 보내주셨어요, 지금. 네, 이거는 부쉬맨이라는 브랜드에서 선크림을 보내주셨어요. 지금 선크림 엄청 많이 보내주셨네요, 지금. 네, 와. 지금 선크림. 그리고 얘는 무슨 비치백도 보내주셨어요. 부쉬맨이라고 써있어요. 이거는 해변에 짐 엄청 많이 들고 갈 때 약간 피크닉 매트 같은 것도 들어갈 엄청 큰 사이즈의 가방입니다. 그리고 얘는 티셔츠네요. 선크림 브랜드인데 2년인가 전에 런칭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 브랜드 제품을 저도 하나 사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런칭했을 때 약간 워터프루프가 잘 되는 제품으로 광고를 많이 하셨는데, 저는 이제 서핑을 하다 보면 수상레저를 하면 물에 이 선크림들이 금방 씻겨 내려가거든요. 근데 얼굴은 어차피 저희가 징크를 바르고 선스틱으로 하드하게 바르기 때문에 금방 날아가지 않는데, 몸 같은 이런 손등 같은 부분에 이제 수트 입고 서핑을 하다 보면 손만 타는 거예요. 까맣게. 근데 여기 이렇게 라인이 생겨서 장갑 낀 것처럼 되거든요. 발은 양말 신는 것처럼 되고. 근데 그게 진짜 못내미가 돼서 저는 이제 발이랑 손에도 선크림을 조금 타이트하게 바르고, 특히 여름에는 비키니를 입기도 하고 노출이 조금 있는 그런 스프링 슈트를 입게 되면 이런 부분에도 타게 되는데, 워터프루프가 잘 되는 제품을 찾고 있던 중에 이제 그 브랜드를 이 이제 제품을 저도 구입해서 쓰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ambassador로 지정이 돼서 선정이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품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사실 이거 제가 다 쓰지도 못하는 양이어서 구독자분들께 그동안 이제 사랑해주신 애정에 대한 보답으로 구독자 이벤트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그래서 이 이제 제품들 어떤 제품들인지 한번 쭉 볼게요. 일단 요 제품은 선크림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이제 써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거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가 여기 보시면 리프 프리라고 적혔어요. 근데 이 리프 프리라는 제품이 그 바다 생물들 있잖아요. 그리고 산호가 있는데 그 산호들은 엄청 예민해서 이 선크림 같은 화학 물질 약품들이 살짝 그 물에 풀리는 것만으로도 산호들은 예민해서 금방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하와이에 신혼여행을 갔을 때 거기에 이제 그 선크림을 바르면 바다에 입수를 하지 못하게끔 하는 규정들도 있었거든요. 그 바다에 저희가 스노클링을 하러 유명한 스팟에 하나우마 베이라는 스팟에 갔었는데 그때 거기 아예 표지판에 선크림을 바를 수 없다라고 되어 있었어요. Reef safe, reef free가 아니라 reef safe네요. Reef safe라고 요게 있어가지고 이런 제품들은 쓸 수 있다. 그리고 하나우마 베이 그 옆에 있는 샵에서도 리프 세이프 제품들을 많이 팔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쓸 수가 있는데 나머지 화학 물질이 들어간 그런 리프 세이프 제품이 아닌 거는 바를 수 없다라고 했었는데 이 제품은 이제 바다에 조금 그나마 무해한 덜 해로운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아예 문구가 써 있어요. 뜨거운 태양 아래 거친 그런 물살에서도 잘 견딜 수 있다라고 여기 써 있는데 이게 이제 수상레저용 선크림으로 나와서 워터프루프가 다른 제품들보다 잘 되고 리프 세이프 제품이어서 조금 더 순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제가 뭐 테스트를 해보진 않아서 그렇긴 한데 이거는 이제 수상레저 전용으로 나온 선크림. 또 이제 두 번째 보내주신 제품이 뭐냐 하면 부쉬맨 워터프루프 서핑 선스틱입니다. 네, 선스틱 제품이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얘도 둘 다 SPF 50이고 이것도 이제 서핑 선스틱으로 아예 서퍼들 타겟으로 나왔습니다. 짠! 네. 용량은 16g. 와, 이 선스틱 되게 귀엽네요. 근데 뭔가 투명한 느낌인데요. 하얀색이에요. 원래 그 서핑 선스틱들 보면 징크여가지고 피부 약간 갈색, 뭐 베이지색 이런 느낌인데 얘는 일단 화이트 색상이에요. 짠짠짠짠 화이트. 그리고 발라볼까요?
네, 바르면 투명해요. 투명. 네, 이게 약간 투명해서 이게 선 그 차단이 잘 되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들긴 하지만 여기 발리는 발림성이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부드러워요. 얘를 한번 발라볼까요? 이거는 제가 쓸게요. 뜯으니까. 짠! 이렇게 하면 이제 선크림 잘못 바르면 얼굴이 허옇게 뜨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건 없어요. 보이시죠? 네, 약간 이렇게 그냥 투명한 색상? 그리고 이 선스틱을 이제 저는 보통 선 제품 바를 때 서핑할 때는 얼굴에는 2중 3중으로 막 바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투명한 일반 선크림을 바른 다음에 그 위에 선스틱을 또 발라요. 그리고 엄청 두껍게 해서 피부가 거의 보이지 않을 지경으로 거의 이제 그림자를 만들어준다 싶을 정도로 하다 보니까 피부에 약간 기미나 이런 것들이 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요 스틱으로 이렇게 발라주면 조금 탄탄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그 살색, 그 베이지색 징크는 피부에 바르면 수트 입고 벗을 때 엄청 묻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투명한 색상이다 보니까 그렇게 묻지 않을 것 같아서 좋고, 특히 이런 목 부분에 막 그냥 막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좋고, 조금 일상생활 할 때도 이게 손에 이렇게 뭔가 묻지 않고 막 이렇게 슥슥 바르면 되니까, 몸에도 막 슥슥 바르면 되니까 뭐 캠핑 가서나 아웃도어 활동할 때는 가볍게 넣어 다니면서 쓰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본문에 이벤트 내용을 써서 이벤트로 나눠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부쉬맨에서 이제는 다양한 그 레저 소품들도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의류인데 티셔츠를 같이 보내주셨어요. 제 ambassador니까 이제 티셔츠 입고 다녀야겠죠? 맨날 입고 다녀야 되나? 제가 바다에서 저를 보시면 이제 이거 입고 있을게요. 짠! 우와! 우와! 재질이 엄청 좋아요. 예뻐요. 하나들 입어도 되겠어요. 뒤에는 이렇게 부쉬맨 적혔는데 약간 부쉬맨에서 나온 직원인 것 같기도 하고, 네, 너무 예쁘네요. 이건 제가 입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방. 이런 소품들도 만드시네. 이게 비치백이네 완전. 여기 그물로 돼 있어서 물이 구멍이 다 숭숭 나 있거든요. 뭐 수영복 같은 거, 비치 타올 같은 거 그냥 막 아무렇게나 담아 다녀도 될 것 같아요. 보통 여행 가방보다 훨씬 크네요. 장 보러 갈 때도 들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부쉬맨 ambassador라서 이거 맨날 들고 다닐게요.
감사합니다, 부쉬맨. 제가 사실 피부가 좀 어릴 때부터 까무잡잡한 편이어가지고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남자애들이 이제 막 놀리느라고 저한테 막 부시맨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부쉬맨 협찬을 받게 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부쉬맨. 여러분 부쉬맨 많이 사랑해주시고 앞으로 제가 이제 이벤트 진행해서 이 선 제품들 좀 나눠드릴게요. 이제 아웃도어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쉬맨 선크림 바르시고 여러분들 피부 보호하시고, 그리고 서퍼분들 선크림 독한 거 바르면 본인 피부에도 안 좋고 바다에 이제 산호한테도 안 좋잖아요. 특히 근데 우리나라는 산호가 별로 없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해양생물들에게 그나마 조금이라도 덜 유해한 성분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까요. 부쉬맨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